제가 하는 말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여보세요, 뭐하니? 니 뭐 하는데?
경상도 사람들 하면 무뚝뚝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경상도 사투리가 이렇게 귀여울 수 있나요? 요즘 엠지들 사이에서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는 가요이인데요. 오늘 가요이와 함께 경상도 사투리의 오해와 편견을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에서 여행을 다니고 있는 가유이입니다. 차 안에 음료수를 데파줍니다.
대파가 뭐죠?
음료수를 시원하게 해주고 데파줘요, 따뜻하게.
본명이 가요이?
어, 아닙니다. 본명은 김가영인데 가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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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이, 가요이, 가요이. <laughs>
<laughs> 아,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아, 오빠가 지어준 별명이죠.
키우기 채널이잖아요. 가요 뜻이 뭐예요?
맞아요. 저가 이제 가요이를 담당하고 있고 네. 오빠가 이제 키우기를 담당하고 있어가지고 가요이 키우기. 아, 오늘 따끈따끈하게 칠십만을 넘겼어요.
비법이 뭐죠?
비법이요? 오, 비법. 오, 비법, 어, 어, 잉? <laughs>
<laughs> 제일 중요한 거, 고향.
고향은 부산 옆에 있는 창원이다. 제가 일단 태어난 거는 부산인데 부산에서 태어나고 바로 태어나자마자 엄마가 창원으로 데리고 갔어요.
아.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쭉 이제 창원에 살다 보니까 이 창원 사투리가 좀 더 진해요. 경남 사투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인터뷰를 해볼 건데 네. 지금 경상도 사투리 고수로 나오신 거잖아요. <laughs> 근데 좀 지금 약간 실망인 게 많이 좀 안 쓰시는
네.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베이스, 토박이다. 창원 토박이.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는 테레비에서 하는 말이랑 네, 제가 하는 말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 거예요.
테레비? 아, 그래요?
네, 테레비처럼 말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전 진짜 다른 점을 모르겠고 그리고 전 사투리가 일단 좋습니다. 그냥 제 피부 같은 거죠, 제 말은. 일단 주변 서울 친구들이 아, 너 사투리 쓴다면서 막 야, 귀엽다 막 이렇게 해주잖아요. 나랑 무슨 말이 다른 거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콘텐츠 만들 때 사투리를 고수하는 이유가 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의미가 없는 게 그냥 내 피부인데.
네. 맞아요. 나의 피부, 저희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잃고 싶지 않다. 지키고는 싶다.
근데 뭔가 더 심하게 나올 때가 있나요?
친구 만나면, 창원 친구랑 딱 전화하잖아요. 그럼 사투리 진짜 바로 나와요. 여보세요, 뭐하니? 니 뭐 하는데? 약간 이렇게.
약간 경상도 분들이 좀 무뚝뚝하다는 편견 아닌 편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성격이 그런 건지.
네네. 엄마가 애교가 진짜 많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엄마 맨날 영아 뭐 하는데? 약간 이렇게.
통화 가능?
지금 해볼까요?
어.
어, 공주.
아, 엄마 뭐 해?
어, 왜? 벌써 끝났어?
안 끝났어.
근데 엄마한테 전화 시간 있어?
어, 잠깐 잠깐 할 시간이 생겼어.
어,
<laughs>
영 보고 싶은가 봐. 그치 싸들고 갈까?
아, 데리고 와.
알겠다.
나중에 통화하자.
사실은 엄마 목소리를 여기 옆에 기자님이 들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어, 어. 어, 왜 그러는데? <laughs>
스피커폰이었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 엄마 애기 차 나왔거든.
어어어.
어, 끊을게요.
<laughs> 알았어요.
아, 진짜 러블리하시다.
맞죠? 엄마 깜찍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사투리 열풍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왜 사투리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네. 다른 타 지역 분들이 많이 모여서 다른 사투리나 다른 지역 말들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긴 거 아닐까요?
아, 평소에 들었던 말이 아니니까.
그쵸? 어머, 신기한데? 사람도 매력적인데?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저 근데 생각난 거 있어요. 올라왔다고 왔을 때, 인천 왔을 때 와, 사투리 쓴다고 왕따 당했어요. 제일 처음에 그래가지고 막, 아, 쟤 사투리 써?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슬픈.
옛날에 그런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팬들이 얼마나 열광해요.
네. 그러네요. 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시대가, 시대가 바뀐 것 같기도 해요.
바뀌었다. 오빠야보다는 이모야나 언니야를 더 많이 씁니다. 그 노래 중에 오빠야 내가 진짜로 이 노래 있잖아요. 그 노래에서 그 오빠야 악센트는 거의 안 쓰고 오빠보다 한 시간이나 일찍 일어났어. 오빠가 잔다고 했으니까 뭔가 진짜로 애교를 뭔가 과장되게 돼도 장난치거나 이렇게 할 때만 사용하는 악센트입니다. 평소에는 오빠야 내일 뭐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하나의 뭔가 이렇게 음 거의 없이 그냥 오빠야 약간 이렇게 써요. 오빠야 내일 뭐 하는데? 나랑 주남저수지 오리 보러 갈래? 지금까지 가요이 오빠야 사용법이었습니다. 꽉꽉 꽉꽉. <laughs> 안녕.